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 오늘 일월 십이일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퇴사 종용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아, 퇴사라는 단어가 절대 무섭고 겁나는 단어가 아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단어가 아니다. 빨리 준비를 하고 또 자율성, 자율성 있는 삶, 주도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요, 어, 파이어족은 아니고 알파이어족으로 합리적인 파이어족을 추구하고 있고요. 어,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엘지전자를 퇴사를 했고, 제 아내는 이천이십 년도에 어, 박사 논문을 포기하고 어, 교수가 되는 꿈을 접고 어, 주도적인 삶, 자율성 있는 삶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월급이라는 끈을 놨고요. 음, 기업이 짜놓은 틀에 맞춰져 살려고 하지 않고, 어, 어떤 책에는 그러잖아요. 제 책에도 그렇게 표현해놨는데 저는 또 작가이기도 하거든요. 어, 기업과 어, 정부라는 이인조 강도에 어, 인질로 잡혀있는 가축과 같은 생활을 하, 했던 저였어요. 그 직장 생활을 했던. 그런데 저희는 좀 월급의 끈을 놨기 때문에 계속 소비를 똑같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정비도 줄이고, 어, 소비 패턴을 바꿔서 지출을 조금 줄였어요. 대신에 소득도 줄었겠죠. 하지만 소득은, 어, 소득의 경로를 찾고 그것을 시스템화하는 머니 시스템을 적용 중이기 때문에, 음, 첫 번째, 어, 소득을 조금 얘기하면 첫 번째 소득은 골프 레슨, 어, 두 번째는 제 책, 어, 이 책을 출간해서 전자책과 인쇄로 소득을 벌고 있고요. 어, 세 번째는 주식, 주식을 저는 도박성으로 하지 않고, 예, 좀 제 사업이라 생각하고, 어, 장기 투자를 하면서 주식도, 어, 소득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튜버, 유튜버도 또 광고료가 들어오니까요. 유튜버도 또 수익을, 수익을 내고 있고, 또, 어, 강사, 프리랜서 강사로도 활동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막혀가지고요. 그건 못하고 있는데, 저희 부부가 소비 패턴을 바꾼 얘기를 하면 식생활, 식습관과 좀 되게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회사에 다닐 때는 막 먹었어요. 뭐 건강 생각 이런 거 잘 하지 않고 고기도 먹고, 어, 술도 자주 먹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음, 건강을 생각해야 되겠다. 어, 스티브 건들리 박사의, 어, 오래도록 건강하게 사는 법, 그리고 행복하게 죽는 법, 이런 요, 요거와 관련된 스티브 건들리 박사님의 책을 읽고 약간, 음, 채식을 선호하는 flexitarian으로 바꾸면서 아침에는 그린 스무디, 뭐 또는 과일 이렇게, 다음에 점심에는 한식 위주로, 저녁은 고구마, 아, 뭐 감자, 파프리카, 토마토 이런 걸로 먹고 있기 때, 먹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식비가 확 줄은 거예요. 마트에 가면, 음, 저희 부부는 아무리 꽉꽉 실어도 오만 원이 잘 안 넘어요. 그래서 장도 한 큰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막 롯데마트 이런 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고요. 동네 마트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번 꼴로 가도 거의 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마트 가면 장, 장 볼 때 돈이 별로 없어요. 그 이유는 양가에서 공수를 하기 때문에, 식재료, 과일 이런 거 반찬도 공, 공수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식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마트에 가면 다른 사람의 카트를 유심히 보는 게 버릇이에요. 저 사람 카트에는 뭐를 담을까? 우리 카트와 다르게 들어가 있는 게 뭐가 있고, 어, 우리 카트에 없는 게 뭐가 있고, 우리 카트에 있는 게 왜 없을까? 이런 것을 항상 저는 카트를 끌면서, 어, 제 아내 모가살림님이 이렇게 제품을 고를 때 저는 남들 카트를 이렇게 구-, 구경해요. 아, 저거는 빼도 될 것 같은데, 아, 저거는 왜 넣었을까? 아, 나도 저거 넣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이렇게 합리적으로 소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서 장 볼 때도, 어, 굳이 필요 없는 거는 빼게 되고, 아예 처음부터, 어, 저 사람 카트 보면서, 아, 난 저거는 안 넣어야 되겠다. 한마디로 이제 식습관을 바꾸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예, 소비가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일 첫 번째 소비 패턴을 바꾼 게 식습관을 바꾸면서 소비 패턴이 확 줄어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어, 월급이 줄어드는 대신에, 소득이 줄어드는 대신에 소비를 확 줄였기 때문에 재밌게 잘 살아지는 겁니다. 월급의 끈이 나아져도, 음, 소비도 줄이고, 하지만 일반 파이어족은 진짜 뭐같이 벌어서 진짜 좀 조금 더 한 사십, 오십 대에 예, 편하게 쓰자는 거잖아요. 저희는 아무것도 없이 퇴사를 한 다음에, 아, 소득의 경로도 다양화하고 소득도 조금씩 벌어들이고 소비 패턴도 바꾸자고 하는 게, 예, 제 책에서 말하는 음, 알파이어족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부부는 그렇게 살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